그림과 같이 AB가 4, CD가 8, BC와 BD가 4루트 5인 사면체 ABCD에 대하여 직선 AB와 평면 ACD는 서로 수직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확인을 하시면 요 AB의 길이가 4고요. 그 다음에 요 CD의 길이가 8입니다. 그 다음에 BD의 길이도 4루트 5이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도 4루트 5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은 이 삼각형 BCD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 AB와 그 다음에 평면 ACD가 수직이다라는 조건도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 ACD 위에 모든 직선과 AB가 수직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 그렇다면 이 AD와 AB도 수직으로 만나겠구나. 그래서 결국 각 DAB가 여기가 직각이 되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똑같은 이유로 저 뒤에 있는 각 있죠? CAB, 요 각도 직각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 두 선분 CD와 DB의 중점을 각각 MN이라고 할 때, 자, CD의 중점 M, 그 다음에 BD의 중점을 N이라고 한 겁니다. 이 AM 위의 점 P에 대하여, 그죠? 점 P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AM 위에 있는 점입니다. 선분 DB와 선분 PN이 서로 수직이 된대요. 그래서 이 P와 N을 연결했더니 이 BD와 서로 수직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이때 두 평면 PDB와 CDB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40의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이게 이제 문제인 거죠. 자, 평면 PDB라는 거는 어딜 얘기하냐 하면 잠깐 그려보면 여기입니다. 요 평면이죠. 삼각형 PDB를 포함하는 요 평면이고, 그 다음에 CDB는 요 아랫면입니다. 요 아랫면 두 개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두자라고 했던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하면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이겁니다. 아까 여기가 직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러면 이 삼각형 DAB가 직각삼각형인데다가 빗변의 길이가 4루트 5이고 이 밑변, 뭐 AB의 길이가 4이기 때문에 요 AD 길이를 우리가 금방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AD의 길이를 구해내면 뭐가 되냐 하면 AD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얘 제곱하면 80이죠? 얘 제곱하면 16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64가 되니까 AD의 길이는 8이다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똑같은 이유로 AC의 길이도 8이 되겠고요. 그러면 삼각형 ACD는 한 변의 길이가 8인 정삼각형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 하면, 아, 결국은 이등변 삼각형 BCD를 평면 ACD로 정사형시켰더니 정삼각형 ACD가 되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 어떻게 볼 수가 있냐 하면 요 M과 B를 연결하면 되죠? 그러면 요 M과 B를 정사형시키면 AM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이걸 바꿔 말하면 AM 위에 어떤 점이라도 평면 BCD로 정사영을 시키면 그 점의 정사영, 수선의 발은 이 BM 위에 놓이게 된다라는 걸 뜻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 AM 위의 점을 정사영을 시켰을 때 BM이 안 된다면, BM 위에 있지 않다면 이 삼각형 ACD가 정삼각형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P에서, 이 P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P에서 평면 BCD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점은 BM 위에 있게 될 거고, 여기가 직각이 되면서 요 점을 우리가 H라고 하자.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PH도 밑면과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PN은 밑면에 있는 한 선분이죠. 직선이라고 본다면 BD와 수직이기 때문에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HN과 BD 있죠. 얘들도 직각이 됩니다. 이렇게 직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요 삼각형 PNH에서 각 PNH, 요각 있죠. 요각. 요각의 크기가 바로 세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평면 PDB와 평면 BCD가 이루고 있는 이면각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만 우리는 구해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삼각형 PNH의 세 변 중에 어느 거 두 개만 알아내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는 피타고라스 정리로부터 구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요 HN의 길이를 구해볼 겁니다. 그죠? 그래서 HN의 길이를 구해볼 텐데 이 HN의 길이는요, 어디서부터 구해낼 수가 있냐 하면 삼각형 BMD로부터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삼각형 BCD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M이 지금 CD의 중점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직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BMD는 직각삼각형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 여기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점이 지금 M이 되는 거고 여기가 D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중점을 우리가 N이라고 잡은 거고요. 그 다음에 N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올렸을 때 BM과 만나는 점이 바로 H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직각이 되었을 때 요 점이 바로 H가 되는 거예요. 이때 이 HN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이 삼각형이 가만 보시면 요 삼각형 BMD와 삼각형 BNH는 AA 닮음입니다. 그죠? 예, 여기 직각, 직각 똑같고요. 요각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이 닮은 삼각형이니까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HN의 길이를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요 삼각형 BMD에서 BD의 길이가 4루트고 그 다음에 어디 하나 또 주어졌죠? 예, 요 길이, MD의 길이는 요 8의 반이니까 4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가 4루트 5이고 여기가 4이기 때문에 이 BM의 길이가 8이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얘랑 똑같죠? 80 빼기 16이 64니까 여기 길이는 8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직각삼각형 BDM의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루트 5대 1대 2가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 BN의 길이가 2루트 5입니다. 왜냐하면 N이 이 BD의 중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거 알았으면 끝났죠? 2대 1대 루트 5니까 요 HN의 길이는 루트 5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H의 길이는 이거에 다시 루트 5배인 5가 되는 겁니다. 결국은 요 HM의 길이가 3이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일단 이 HN의 길이가 루트 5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게다가 요 M부터 H까지 요 길이가 얼마다, 요 길이가 3이다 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이제 PH의 길이를 구하면 돼요. 이 PH의 길이는 어디서부터 구해낼 수가 있냐 하면 삼각형 MAB로부터 알아낼 수가 있는데, 이때 각 MAB도 직각입니다. 그쵸? 따라서 여기 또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는데 요 직각이 되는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M이고 여기가 B입니다. 됐습니까? 예. 게다가 요 MB의 길이가 지금 8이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H는 이 M과 B 사이에 놓이게 되는데 그때 M으로부터 H까지의 길이가 3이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딱 여기쯤에 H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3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 AM의 길이라는 것은 정삼각형 ACD의 높이에 해당이 됩니다. 그죠? 근데 이 한 변의 길이가 8이니까 이 높이는 4루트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MA의 길이는 4루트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가 지금 8이고요. 여기가 4루트 3입니다. 그럼 64에서 얘의 제곱 48을 빼는 거니까 여기 16이 돼서 여기는 4가 돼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얘네들의 길이의 비가 2대 1대 루트 3이 됩니다. 끝났죠? 그럼 P점은 어떤 점이냐? H에서 선분 MB에 수직으로 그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직각이 되게. 그죠? 이 점이 바로 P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이 PH의 길이는 얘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끝났어요. 여기가 3이려면 1대 루트 3이니까 PH의 길이는 얼마? 얘가 루트 3이 돼야 된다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PH의 길이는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다 구했네요. 그러면 PN의 길이 금방 구합니다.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의 루트니까 PN의 길이는 2 루트 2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끝났습니다. 자, 따라서 이 세타의 코사인 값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누구분의 누구예요? 바로 PN의 길이 분의 누가 되는 겁니까? HN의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HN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자, PN의 길이는 2 루트 2가 되는 거고요. 이거 분의 HN의 길이는 루트 5입니다. 얘가 바로 코사인 세타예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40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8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얘가 얼마냐라는 건데 8하고 40하고 약분되면 5니까 5는 25 해서 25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25예요.